시작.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예, 아버지 이스라엘이 아들 요셉에게 장례 절차에 대하여 약속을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야곱이 죽으면 아들 요셉이 장사를 지내야 하는데, 지내야 하는데 아버지를 애굽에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약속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십구 절 다시 보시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로 나왔죠. 아까는 야곱이라고 했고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그러니까 죽는다고 하는 의미도 예, 야곱이 죽는 것과 이스라엘이 죽는 것은 하나죠. 네. 그럼 예수님이 죽으시는 것도 예수께서 죽으시는 것이 그리스도가 죽는 것과 똑같죠. 하나예요, 하나. 그런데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어요. 죽는데 진짜 죽는 것은 무엇만 죽어요? 육체만 죽잖아요, 육체. 영은 죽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야곱, 이스라엘도 죽잖아요. 죽으면 야곱은 죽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은 영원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 남잖아요. 이스라엘로. 그와 같은 거예요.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죠? 그러면 나 성규는, 박성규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로 십자가에 매달렸단 말이에요. 근데 죽는 것은 누가 죽냐면 나라고 하는 육체가 죽고 육신이, 육신의 생각이 죽고 그리스도만 살아요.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라는 거예요. 예수. 예수로서 죽는 거예요. 내가 예수와 하나예요. 하나. 겉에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로서 진리라고 하는 그리스도와 하나가 하나로서 죽는데 죽는 것은 나만 죽는 것이고 진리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만 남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언뜻 보면 아, 야곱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이렇게 했으면 참 좋을 뻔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또 이스라엘이 죽을 때가 가까이 있다. 예수님이 죽을 때가 가까이 왔다라고 표현하는 게 좋은데 왜 그리스도께서 죽을 때가 가까이 왔다 이렇게 표현할까? 근데 이게 둘이 하나라고요. 하나라고요. 하나. 하나인데 죽는 분은 겉에 것만 죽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웠다고 할 때 죽는다라고 하는 단어가 무트입니다. 무트. 이 무트는 실제 우리 육신이 죽는다는 의미보다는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게 무슨 죽음을 의미하냐면은 육체의 죽음 또는 율법의 죽음, 이런 의미예요. 율법이 죽는 거예요. 율법이. 율법이 죽, 죽으면 뭐냐면 사랑으로 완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은 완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죽음은 완성. 자, 그 다음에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그랬습니다. 아, 그의 아들 요셉, 요셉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 말을 했다 라고 하는 것은 먼저 우리가 알 것은 이게 이런 거예요. 모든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한순간도 잊지 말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자, 그러면 이스라엘 또는 이스라엘을 다른 이름으로 야곱이라고 부르죠? 요것도 예수 그리스도예요. 야곱은 어디에 속해요? 예수. 이스라엘은 그리스도. 자, 그 다음에 요셉을 보자고요. 요셉. 요셉을 보면 요셉은 뭐예요? 예수에 해당되는 것이고 아들은, 아들은 그리스도예요. 자, 그러니까 야곱 이스라엘도 예수 그리스도, 요셉 아들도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그러면은 아버지 요셉, 아, 요, 아버지가 요셉을 불렀다고 하는 것은, 불러서 뭔가를 말한다고 하는 것은 자신이 자신에게 말하는 것과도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으니까 이 세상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전으로 어, 설명을 할 때는 야곱을 들어서 설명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셉을 들어서 설명할 때는 아들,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아들을 의미하는 거라고요. 자, 그런데 이게 둘이 하나, 둘이 하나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예수로서 십자가에 죽은, 죽는 것이 뭐냐면은 야곱이 죽는 것과도 같은 거예요. 성전이 죽는 것과도 같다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들로 오셨는데 나를 뭐라고 그래요? 나를 본 자는 누구를 봤다고 그래요? 아버지를 봤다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들로 왔지만 내가 아버지도 되는 거야. 하나야 하나. 이런 소리예요. 근데 이 극에서는, 극 중에서는 야곱 아버지와 아들 요셉이 따로따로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둘이 하나예요, 사실은. 그래서 야곱이, 야곱이 자기가 죽는다는 것은 누구의 죽음과도 같아요? 요셉의 죽음과도 같잖아요. 요셉의. 이게 동시, 동시적으로 일어나는 일을 설명하고 싶은 거예요. 자, 우선 그걸 좀 알아, 아시고 계속 보시는 게 이제 이해가 빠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십구 절 다시 보시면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이런 말을 하죠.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아버지 야곱이 아들에게 뭐라고 하냐면 이 아버지가 아들 너한테 은혜를 입었잖냐 이거예요. 그럼 무슨 은혜를 입었어요? 야곱 이스라엘 그 아버지가 요셉에게 어떤 은혜를 얻었나요? 지금까지 고센 땅에서 살게 되는 것이죠. 그죠? 아들 덕분이, 덕분에 그렇게 됐죠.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는 안 보이시죠? 근데 보이도록 나타난 것이 뭐냐면 이 세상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을 알려주기, 알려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들로 오신 거예요. 자, 그러면 아버지가 아들 때문에 영광을 받는 것이죠. 아들이 뭔가 진리를 가르치면 아버지가 그때 비로소, 하나님 아버지가 그때 비로소 영광을 받는 거예요. 아들로 인해서. 왜냐하면 진짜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단 말이죠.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오해하고 있었는데 아들로 오신 그분이 진리를 가르쳐 줬단 말이에요. 이 겉의 것은 표적이고 겉의 것을 통해서 안의 것이 있다라는 것을 배워야 된다라는 것을 육체 예수가 죽음으로써 우리에게 가르쳐 줬죠. 십자가의 사건이 그거죠. 자, 그렇게 아들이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드디어 하나님, 진짜 하나님으로서 나타나는 거죠, 우리에게. 그죠? 그러니까는 아들에게 은혜를 받았다 그러는 거예요. 아셨죠? 예. 아들에게 아버지가 영광을 받고 또 아버지 때문에 아들이 영광을 받는 거예요. 동시적으로. 자, 그런 거기 때문에 이제 내가 내 은혜를, 내게 은혜를 입었거든. 이게 뭐냐? 아들이 에, 요셉 네가 죽음으로써 진리를 가르치고 있으니 아버지가 영광을 받고 있다. 그러니 아버지 성전 있지. 아버지도 성전이 두 개, 두 개라는 거 아시죠? 처음에 겉성전, 속성전이 있죠. 하나님 아버지가 겉의 것이 이제는 무너질 때가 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겉의 것은 완전히 무너져야 이제 안의 것이 나타나는 것이고 그게 완성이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지금 하는 절차가 뭐냐면은 아들아, 너 때문에 내, 내가 하나님 아버지가 지금 영광을 받고 있어. 그, 그러니까 이 보이도록 나타난 성전은 완전히 죽어야 되지 않겠니? 그러니까 내가 죽을 때가 됐으니 이제 너도 나와 겉으로는 같이 죽자 이거예요. 겉으로는 같이 죽는 거예요.
그것을 스토리상으로 이제 다음에 쭉 나와요. 요셉이 죽는다니? 이게 무슨 뜻이지? 야곱이 죽는다는 건 나이 많아서 죽는 것은 알겠는데 요셉도 같이 죽는다니? 이게 무슨 말이지? 이걸 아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우리도 아버지라고 하는 그 성전이 죽는 것이 동시에 나도 죽음이구나라는 것을 내가 인정을 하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전부 다 나 한 사람의 이야기를 가르쳐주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또 보면은 칭하노니 그랬어요. 칭하노니. 응? 아, 청하노니. 내게, 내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이게 뭐냐면 이 나라고 하는 단어예요. 나, 히브리어. 이게 감탄사거든요. 감탄사. 이게 무슨 뜻이냐? 청하노니, 바란다, 청한다, 바란다, 또는 제발, 또는 반드시, 이런 단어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내가 너에게 에, 요청하는 거, 이것은 반드시 일어나야 할 일이야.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반드시. 이게 일어나지 않으면 구원이 아니야. 이런 뜻이고, 완성이 아니야. 이런 뜻이에요. 근데 그 문, 뒤에 나오는 문제를 보니까 뭘 했냐면은 자기를 죽으면 어디다 묻느냐, 어디다 매장하느냐, 이 문제였죠. 그죠? 그 문제예요. 우리도 반드시 이, 이 애굽 땅에 매장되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애굽 땅에 매장되면 큰일 난다고 우리가. 근데 그런 문제를 조금 이제 보자고요. 무슨 말씀인지. 자, 그래서 청하노니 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이렇게 되어야 한다 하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반드시 되어져야 할 게 뭐, 뭘까요? 우리가 일단 보기 전에 알고 있죠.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문제가 뭐예요? 십자가죠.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는 문제죠. 요거 반드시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리에게. 요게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언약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겠죠. 그래서 복된 말씀이에요. 자, 반드시 이루어진다, 져야 될 일을 내가 너에게 요청한다, 청한다. 그러면서 뭐라 했냐면 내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어라. 이런 거예요. 아들 요셉에게 반드시 일어나야 할 일을 너에게 말하겠는데 일단은 네가 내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어. 이거예요. 그게 뭘까요, 그러면? 응? 요셉의 손을 아버지 허벅지, 허벅다리 밑에 손을 넣는다는 게 뭘까요?
이 허벅지가 뭐냐면은 환도뼈라고도 해요. 야곱의 환도뼈가 유골된 사건 아시죠? 환도뼈예요. 환도뼈. 환도뼈는 야레크라고 하는 단어예요. 야레크는 에, 환도뼈 또는 넓적다리 또는 허리라고도 해요. 허리. 허리에서, 네 허리에서 너의 후손이 나올 거야 라고 할 때 허리. 그 다음에 생명이 허리, 넓적다리, 뭐 환도뼈 이게 뭐냐면 전부 다 생명이 나오는 곳을 의미하는 거란 말이에요. 생명이 나오는 곳. 그러면은 진짜 사람으로 말하면 생식기잖아요. 그래서 생식기라고도 써요, 이 단어를. 그리고 측면이다 또는 옆구리다 이런 단어로도 쓴다고. 자, 옆구리. 예수님의 옆구리에서 뭐가 나왔어요? 물과 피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란 말이에요, 이게. 넓적다리, 환도뼈 이런 모든 그 단어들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육에서 육이 죽을 때 거기서 나오는 진리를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육이 말씀으로 말하면 이 문자 말씀이 율법이 또는 보이는 세상이 창에 찔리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뭐가 나오냐? 생명이 나온다고요. 생명. 그 생명을 우리가 받아야 되죠. 네. 그러니까는 지금 아들 요셉에게 뭘 의미하냐면 네가 나를 찔러라 그런 것과도 같은 거예요. 허벅지 밑에 손을 넣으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네가 손이 요셉의 손이잖아요. 요셉의 손은 누구와 같은 거냐면은 로마 병장이 가지고 있는 창과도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요셉은 진리예요. 진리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 아버지 야곱이, 아버지 야곱이 겉성전이 무너지는 거죠. 겉성전이 무너지려면은 반드시 창으로 누군가가 옆구리를 찔러줘야 돼요. 자, 그러면 옆구리 찌르는 것은 무엇이 찌르냐면은 법으로 찌르면 안 돼요. 성령이 찔러줘야 돼요. 성령. 성령, 진리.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이렇게 매달아 놓고 법 없는 자를 통해서 죽였다 그러잖아요. 법 없는 자. 법 없는 자가 누구예요? 스토리상으로는 로마 병정이죠. 법 없는 자. 법 없는 자가 진리라는 뜻이에요. 진리. 그러니까 진리의 창으로 찔렀을 때 허, 허벅지 그 옆구리가 찔리, 찔림을 받고 거기서 뭐가 물과 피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하라는 거예요. 지금 요셉 보고 자기를 죽여달라고 하는 것과도 같은 거예요. 다 지금 이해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시험을 볼 수도 없고.
그래서 그 유명한 도마 있죠? 도마 이야기 한번 한 적이 있었잖아요. 믿음 없는 도마가 아니고 진짜 믿음 있는 도마지. 그, 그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 시작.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네. 성경에 주님이 구름 타고 오실 때 여기에 오백 명 정도에서 이렇게 들림받았잖아요, 주님이. 그래서 내가 다시 오겠다. 내가 다시 올 텐데 그때 여기 사람들 중에 살아있는 사람도 나를 볼 것이요 그랬죠. 그러고 나서 나를 찌른 자도 볼 것이요 그랬죠. 자, 그럼 문자대로 한다면 그 찌른 자가 누구예요? 로마 병정이 살아있을 동안에 주님이 오신다는 의미가 되겠죠. 근데 아직도 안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이천 년이 지났는데. 그래서 지금도 기다리는 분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숱하게 말씀드렸으니까 더 이상 얘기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도마에게, 도마야, 네 손을 내밀어서 내 옆구리에 넣어봐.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 그랬어요. 자, 이게 지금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라 라고 하는 것이 야곱이 아들에게 허벅지 밑에 손을 넣어라 하는 것과 같아요. 같아요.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이야기냐? 내 주님이 그러는 거예요. 내 옆구리, 창에 찔린 그 자리, 내 옆구리에 네 손을 한번 넣어봐라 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찌른 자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도마가 나를 찌른 자, 도마가 예수님을 찌른 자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의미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찌른 자도 볼 것이요 그랬죠. 자, 그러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진리를 봤다고 한다고 하는 사람이라면 찌른 자가 분명히 돼야 되겠죠. 자, 찌른 자가 뭐냐? 분명히 아까 말씀드렸죠. 찌르는 자는 법이 없어야 된다고 그랬죠. 네. 그러니까 내가 법 없는 자가 되고 내가 사랑으로 완성이 되면 그분을 죽인 거예요. 육을 죽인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찌른 자가 맞죠? 그래서 이제 율법이 이제는 무효가 되고 뭐가 되냐면은 새로운 법, 사랑의 법, 성령의 법만 나에게 남는 것이죠. 네, 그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도마에게 뭐라고 하냐면 네가 나를 찌른 자가 맞지? 그런 거예요. 네가 나를 육으로 죽인 거 맞잖아. 너도 죽은 거지 그러면. 그런 거예요. 네가 나를 육을 죽였으니까 너도 죽은 거 맞잖아. 왜 그러냐면은 자기가 죽었기 때문에 그 진리를 알아먹을 수 있는 거죠. 도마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너도 역시 부활한 자요. 주님이 그런 거예요. 내가 부활한 것처럼 너도 역시 부활한 것과도 같은 거야. 이것을 설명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도 육신으로는 죽은 자고 영으로 살아난 자가 되는 거야. 이걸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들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도마가 대답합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게 보통 대답이 아니에요. 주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영이시라고 그랬잖아요. 내가 죽고 보니, 도마가 그런 거예요. 내가 육으로 죽고 보니 하나님이 육으로 내가 육적인 하나님으로 생각했던 내가 죽어버리고 전부 하나님을 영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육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 아셔야 돼요. 영의 하나님이에요. 영의 하나님. 자, 그러면 육은 왜 준 거예요? 그러면 그걸 알라고 준 거라고요. 알라고. 그걸 가르치려고 준 거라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율법 성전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온 그 아들 요셉이죠. 요셉. 말하자면 요셉. 요셉이 예수로 죽는 것과 같은 거예요. 허벅지에다가 넣, 넣으면은 아버지를 죽인 거예요, 자기가. 그죠? 그러면 아버지를 죽이면 자기도 죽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살인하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살인한 자는 완전 그냥 살인, 사, 사형을 받아야 돼요. 살인한 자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눈을 뜨고 보니까 육체 예수를 옆구리에 내가 손으로 찔러서 죽인 거네. 그러면 나도 살인자죠? 그러니까 나도 육으로는 사망해야 되죠. 쌍방이 죽는 거라고요. 내 손을, 본문을 다시 보세요. 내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그렇습니다. 자, 인애와 성실이 뭐냐? 이건 인애는 은혜를 말하는 거예요. 헤세드, 은혜. 그 다음에 성실은 에메트, 진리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은혜와 진리죠? 네, 은혜와 진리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율법은 모세로부터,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러니까 지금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라라고 하는 것은 요셉을 요셉에게 뭐라고 하냐면 요셉아, 네가 예수 그리스도의 차원으로 나에게 행하라, 그런 뜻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보이는 하나님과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 계시니까 계시니까 아들로 오신 그 하나님이 다시 예수 그리스도로 어, 예수는 그리스도가 되게 해서 완성을 시켜요. 우리 눈을 열어줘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겉에 하나님으로 봤던 내가 이제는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이제 알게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요셉아, 이 아들 요셉아, 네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은혜와 진리로서 나에게 행하라. 그러면 내가 겉으로는 죽지만 안으로 영원히 사는 거 아니냐? 이 문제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네. 환도뼈에 손을 넣는 것이, 요셉이 환도뼈에 손을 넣는 것이 뭐냐면 은혜와 진리로 하는 거예요. 은혜와 진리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육체로 죽으시는 것이 야곱이 죽는 것과 같은 거예요. 성전이 죽는 것과 같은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진리만을, 진리만이 살아나요. 그럼 하나님도 영으로만 살아나요. 그래서 영과 진리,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할지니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환도뼈에 손을 넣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 요셉이 아버지의 그 환도뼈에 허벅지 밑에 손을 넣기 전에는 어떻다라는 거예요. 넣기 전에는. 살아있다라는 거잖아요. 쌍방이. 그죠? 그, 그것은 뭐예요? 율법은 모세로부터. 그러니까 모세의 율법 아래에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내가 주님을 죽인 자요. 죽인 자이기 때문에 육으로는 사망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 없으면, 없으면 율법 아래에 있는 거라고요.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애굽에 장사하지 말고 조상의 묘에 장사하라고 한다, 합니다. 그건 뭐냐? 율법 아래에 있으면 네가 애굽에 장사하는 것과도 같은 거야. 하나님을.
그, 그 말 이해를 하시죠? 그러면 내가 이제는 겉, 겉에 것이 육으로는 죽었다. 그러면 내가 죽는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과도 같은 거예요. 그래서 조상의 묘에 들어가는 것과 같은 거죠. 자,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스토리상에서 아버지, 아버지를 애굽에 장사하지 말고 가나안에 있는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고 하는 것이 그토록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그토록 중요하다. 예. 우리도 영적으로 죽어요. 근데 어디에 죽어서 매장할 것이냐. 내가 지금 이 겉에 거에 에, 안에 것을 못 보면 겉에 거밖에 못 보죠. 그럼 겉에 묻히는 것과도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뭔가를 해요. 바쁘게 돌아다니고 한다니까요. 근데 다 겉에 문제예요. 겉에 문제. 자, 삼십 절을 읽겠습니다. 삼십 절. 자, 시작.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